어? 아, 생각보다 쉬울지도.
야, 마침 생각보다 쉬울지도가 녹화에 딱 들어갔네.
<laughs> 큰일 났다. <laughs> 큰일 났다.
자, 오늘 해볼 게임 Keep Talking Nobody Explode 인사하고 해볼 건데, 솔직히 영상은 봤지만 나는 성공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.
아, 그래?
넌 있어?
아니, 나 이거 몇 개 안 봤어. 그것도 옛날에 봐가지고.
그치. 나도 몇 개 안 봤어.
어. <laughs>
<laughs> 세 개의 선이 있어.
세 개의 선이 있어. 붉은 와이어가 없어?
없어.
두 번째 와이어를 잘라.
오케이.
오케이.
그리고 이제 다이아몬드 형식의 버튼이 4개가 있어.
어.
그리고 파랑색이 깜빡거려.
어, 어. 파랑색이 깜빡거려?
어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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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괜찮아, 민사야. 4분 30초 남았어.
음. 시리얼 넘버에 모음이 있어?
시리얼 넘버가 이건가? 어디지? 저기 있다. 모음?
A, I, E, U, O가 있어?
O 하나 있어.
O 있어? 그러면 모음이 있는 경우 파란빛 붉은색을 눌러.
그 다음. 붉은색을 누르니까 파란색하고 노란색이 빛났어.
노란색, 초록색을 눌러.
틀렸어. 민사야. 그리고 시간이 빨라졌어. <laughs>
잠깐만. <laughs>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도대체 뭐지? 잠깐만. 그러면은 지금 다시 파랑색이 반짝여?
파란색하고 노란색이 반짝여.
파란색이랑 노란색이 반짝여? 붉은색을 눌러.
틀렸어.
아이씨, 뭐지? 아, 잠깐만.
이제 파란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란색 불 들어와.
파랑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랑색? 그럼 붉은색, 파랑색, 노란색, 붉은색.
붉은색, 파란색, 노란색, 붉은색. 민사야.
응?
야!
아. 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버튼.
빨간색이 폭발하고 이제 폭발하고 적혀있어.
빨간색의 폭파? 붉은색에? 누르면 무슨 색이? 아, 누르면 무슨 색 떠?
파란색.
파란색? 4.
4? 오케이.
어.
틀렸어!
아!
<laughs> 틀렸어!
와! 아! 아! 폭탄에 배터리가 한 개보다 많아?
일단은 배터리? 한 개보다 많아.
아! <laughs> 그럼 버튼을 눌렀다 바로 놔야 돼. <laughs>
됐어. 엉덩이 그려져 있고, C5, 그리고 3이 그려져 많았고, 빈별이야.
음. C O 엉덩이 3 그리다맘 별.
내가 틀렸어. 성공했어! 이거. <laughs>
<laughs>
야, 25초 남기고 성공했어. 끝!
아래로 1 칸, 오른쪽 4 칸.
나 약간 바본가 봐.
네?
<laughs> 아, 이게 똑딱똑딱 하는 소리가 들려오니까 촉박해서 <laughs> 왼쪽 오른쪽을 헷갈렸어.
<laughs>
자, 6개 버튼 한글로 돼 있는
오케이.
디스플레이라고 적혀있어.
6 번째.
누르라는 거지?
아니, 아니.
그러면 아, 뭔지, 아, 준비.
뭐가 적혀 있어? 어어어. <laughs> 준비. 준비. 응. 오케이. 뭐 가운데 왼쪽 눌러 오른쪽 빈칸 준비 아니 처음 으어 아무것도 기다려.
야, 오케이는 있어. 오케이 누를까?
오, 오케이 눌러야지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아니, 방금 전등이 깜빡거렸거든.
<laughs> 내가 니.
아, 잠만. 내가?
어, 내가 어이.
됐어.
오케이.
안 나와 있어. 안 나와. 안 나와.
안 나와? 왜 안 나와?
안 나와.
안 나와? 그럼 5 번째.
다섯 번째? 그니까.
그니깐 잠깐만. 오케이. 니가 다음 니.
다음. 됐어.
오케이.
성공했어.
나이스.
그 다음에 새로운 거야.
새롭지 싫어.
무슨 5개의 영어가 적혀져 있는데 위아래로 다 버튼이 있어.
아, 오케이. 아. 첫 번째 영어를 돌리면서 나한테 얘기해 줄래?
J, S, D, E, Y, L, J, S, D, E, Y, L, J, L.
J S Y L J. <laughs> 오케이. 아이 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. 어. 2 번째.
두 번째도 알려줘야 돼?
어.
시간 죽겠는데? M, Q, X, U, B, R.
M.
왜 그래요? M, Q, 다 왜?
<laughs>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다 모르겠어.
<laughs> 못해, 못해.
<laughs>
나 지금 방에서, 나 방에서, 나 지금 방에 빈다.
잠깐만. 이거 메모장이 필요해. 잠깐만 이거 못한다. 눈으로 못한다. 이거 빨리 처음부터 다시 해. 처음부터 다시 해. 빨리 불러봐.
J, L, Y, E, D, S, J.
J Y 아, 한글로 쳤어. 한글로 쳤어. <laughs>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.
너의.
너의. 어어. 내가. 어허. 너희. 다음. 내. 그래. 니. 니가. 너. 뭐? 잠깐. 그니까. 됐어.
없어.
어?
<laughs> 아니, 눌러, 응, 으, 어, 기다려, 처음.
그 형 잘 가. <laughs> 왜 없지?
야, 그럼 그거부터 하자. 우리가 아까 했던 영어.
영어, 영어.
자, 첫 번째 거 알려줄게. L, T, E, D, U, C, L, T, E.
L T 천천히 해. L T E D.
L, T! 빠름!
아이, 너무 빠름.
U.
U.
C.
C.
그 다음 다시 L이야.
오케이.
두 번째 거.
어.
I, W, G, O, B, A, 다시 I.
G O A 다시 I. 오케이. 세 번째까지만 하고 추려보자.
오케이. R, W, G, P, M, yeah.
R W G 에?
W. <laughs> 아, 미안.
<laughs>
<laughs> 풀어봐 빨리.
기다려봐. 기다려보라고. C O U L D.
C, O.
U L D.
야, U가 없는데, U가 어디서 나왔어, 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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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<laughs> U가 없는데, U가 없는데, 야.
어, 뭐지? 잠깐만, 그래. L A R G E.
L, A,
A R G E.
R, G, E.
E.
오케이, 됐어.
아씨.
오케이, 파란색 누름.
파란색 누름? 시리얼 넘버 숫자 확인해봐. 마지막 숫자.
1.
그게 아니네. 배터리가 하나보다 많아. <laughs>
<laughs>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.
폭파 아니었지. 미안. 아니, 두 개보다 많아.
야, 민사야, 그냥 나 갈게.
안녕. <laughs>
<laughs> 너 나한테도 혼란 주고 본인한테도 혼란 주네?
아니, 설명서 찾는 동안 대충 생각나는 거 얘기해봤는데 이게 아니네.
아, <laughs> 아, 이렇게도 미안.
<laughs> 다시. 아이씨, 어렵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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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게 뭐지?
아.
<laughs>
<laughs>